그 그럴 때 있었어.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갑자기 막 떨리더니 다 쑤시고 아픈 거야.
음,
진짜 진짜 왜 우리 그런 말 써. 내일 모레 죽을 사람이 왔다는 표현 쓰잖아.
음.
진짜 그런 그렇게 오신 분들이 이제 부부가 한, 한 분 있었어요. 아니 진짜 그런 기운을 내가 처음 느껴봤어요.
어떤 기운이에요?
부부가 딱 들어왔는데 엄마 점을 보기가 싫은 거야.
어,
들어오자마자 내가 뒤돌아 앉고 싶은 거예요.
어,
어, 왜 왔어? 점 보기가 싫었어. 그리고 내가 그래요. 저승사자가 네 뒤에 우리 법당에 어떻게 내가 따라오니 그래요.
음.
우리 앞에서도 막아주는데 어떻게 따라오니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어, 선생님, 어, 이번 주제 단명인데, 어, 이렇게 이제 뭐 흔히 약간 환상이 있는 게 단명인 사람들은 이렇게 뭐 검은 그림자가 뭐 따라온다든가 <laughs> 그런 게 이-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
네. 네네. 어, 맞아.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봤어. <laughs> 그죠? 사람들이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봤어.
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선생님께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.
<laughs> 네.
그러면 이제 단명이라고 이제 신령님께서 알려주실 수도 있잖아요.
네네.
근데 어떻게 보이시거나 뭐,
저는 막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뭐 저승사자가 뒤에 뭐 몇 명이 따라오니 뭐 할머니가 따라오니 막 그냥 표현 쓰잖아요.
음, 음,
근데 저는 모르겠어요. 그렇게 보인 적은 아직 한 번도 없고요.
음,
그리고 네 그래요. 저승사자가 네 뒤에 우리 법당에 어떻게 내가 따라오니 그래요.
음,
우리 앞에서도 막아주는데 어떻게 따라오니. 따라올 수, 내게서 못 들어오기 때문에 내 그래요. 그런 건 보이지 않아.
음,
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신점이잖아요. 느낌이기 때문에 느낌으로 봤을 때 그, 그럴 때 있었어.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갑자기 막 떨리더니 다 쑤시고 아픈 거야.
음,
그러면서 그냥 이게 느낌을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. 집에 명이 짧다. 이건 너무 포괄적이잖아.
음,
근데 그래요. 할아버지, 아빠 다 명이 짧으셔. 그리고 식구들 다 명이 짧아서 다 빨리 가셨지.
음,
근데 이래 이래서 우리 삼촌도 명이 짧어.
음,
느끼지? 얘기를 하면은 보통 엄마가 오든 뭐 이렇게 와서 점을 보잖아요. 이제 거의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.
음,
그리고 이거는 제가 근데 손님 보면서 처음으로 느낀 기운이라고 해야 되나? 진짜 진짜 왜 우리 그런 말 써. 내일 모레 죽을 사람이 왔다는 표현 쓰잖아.
음.
진짜 그런 그렇게 오신 분들이 이제 부부가 한, 한 분 있었어요. 아니 진짜 그런 기운을 내가 처음 느껴봤어요.
어떤 기운이에요, 그게?
부부가 딱 들어왔는데 엄마 점을 보기가 싫은 거야.
어,
들어오자마자 내가 뒤돌아 앉고 싶은 거예요.
어,
어, 왜 왔어? 점 보기가 싫었어. 나이가 많지도 않았어요.
어.
근데 내가 이 아빠, 근데 이 아빠가 우리가 왜 해탈한 사람이 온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우리가 왜 부처님이라든지 스님 보면은 막, 막 도가 트고 막 어, 표현 알죠? 이렇게 싹 이렇게, 이렇게 하잖아.
열반했다, 막 이런 거네요.
아, 그런 거가 이렇게 싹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 그런 분이 탁 들어앉는 거야.
음,
뭐지 이분은 부처님인가 뭔가 뭐지? 기분 이상해. 내가 물어보잖아.
음,
안 물어보고 이 아빠를 이렇게 쳐다봤더니 아빠가 씩 웃으면서 제가 그러길래 네 아빠 나도 모르게 나온 거야.
얼마 안 남았나 봐. 근데 나도 모르게 나왔어. 그 말이.
음.
끄떡끄떡해. 내가 이런 말 해도 돼요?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? 원래 이런 말 쓰면 안 돼 우리가. 근데 그랬더니 엄마도 알, 엄마도 아, 다 두 분 다 아는 거야. 끄떡끄떡 하는 거야.
음.
기운이. 그랬더니 자기 얘기를 아무것도 안 써서 안 물어봤어.
음.
자기 얘기를 한, 한 시간을 하셨어요.
음.
제가 싹 들어주면서 어, 그래서 우리 아빠가 이제 얼마 안 남았나 봐. 지금 사는 곳도 이혼을 했어.
음.
근데 엄마가 이 아빠가 이혼을 했는데 죽을 것 같아서 자기 옆에 둔 거야.
음.
죽을 걸 알고 둔 거야, 옆에.
음.
가더라도 내 옆에서 가라 그거야.
음.
얼마 안 남은 걸 알고.
음.
근데 너무 편안한 게 싹 와서 앉아있는데 내가 얘기를 하면서 아빠는 근데 좋은 곳이 보인다.
음.
이게 막 저승사자가 보이고 그게 아니라 좋은 곳이 보이는 거예요.
음. 음.
오히려 막 편안해 보이고 어, 좋은 곳에 가실 것 같다. 그런 느낌?
음.
오히려 저는 막 나쁜 게 보인 게 아니라 그렇게 보인 분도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이 느낌을 내 지금 닭살 돋는데 표현할 수가 없어.
음.
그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그랬어요.
음.
지금 문신 너무 하고 싶은데 엄마가 못하게 하죠. 문신 하세요. 그리고 귀 뚫고 싶으시죠?
음.
나이 많 좀 아빠 있잖아요. 아 엄청 많진 않은데 음, 금도 하시고요. 금 하고 싶은데 엄마가 못하게 하네.
음.
하시고요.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
음.
하고 원 없이 계시다가 가세요.
음.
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
음.
그랬더니 다 하고 싶대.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이 이 점을 엄마랑 여러 군데 갔는데 내가 처음이래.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분이.
음.
그래서 두 시간 앉았다 가셨거든요. 근데 그 시간이 몰라 나 지겹지가 않았어요.
음. 음.
얘기를 하는데 뭐 통한다는 느낌?
음.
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했는데 엄마는 아휴 눈물 툭툭툭 흘리지. 진짜 맨날 아빠가 나 얼마 안 남았어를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내가 내 입에서 또 하니까 진짜 눈물 툭툭 흘리는데 내가 아빠 좋은 곳에 가시면 엄마 그냥 어디 가시든 아빠는 절에 다니시니까 절에 어딘 진호기만 몇 번 해줘. 그냥 그러고 말았지.
음.
근데 좋은 곳에 가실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런 기분을 받은 적은 있어요.
어.
근데 아직도 그거를 잊을 수는 없어. 그 기운 자체를. 근데 저는 단명사주나 근데 제가 손, 사람들한테도 단명사주가 와도요.
음.
길게 사시는 분들도 있어요.
음.
그죠?
음.
이 집안에 유일하게 다 단명인데 나만 길게 살았어. 그래서 그걸 이제 끊어야 될 거 아니야. 저는 오히려 그래요. 좀 젊은 분이 왔는데 막 부부가 봤어. 애기가 없어. 좀 단명사주야. 자기도 알아. 집이 남자들이 다 빨리 갔어.
음.
그러면 제가 그래. 아직 아이가 없으면 요렇게 요렇게 요 해에 아빠의 이 운때를 끊어줄 수 있는 아이를 한번 낳아보자.
음.
그러면은 이렇게 좋은 날을 잡아서 아이도 나와야 되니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를 요 해에 낳으면 좋지 않을까요?
음.
그러면은 이 엄마의 아빠의 운때에 의해서 좀 아빠가 좀 더 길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조언도 해주기도 해요.
음. 어.
음, 근데 그런 분들이 좀 있기는 했었어요. 근데 자기가 알고 오는 분들도 있어. 단명인 걸 알고.
단명인지? 아.
왜냐, 우리 집은 다 명이 좀 짧아라고 아는 분들이 요즘에 많아요. 이런 게 있잖아.
많아졌다고. 유튜브를 보곤 하기 때문에.
음,
그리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. 아, 우리 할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셨고, 우리, 우리 아, 일찍 돌아가셨고, 우리 아버님도 그렇고, 쉽게 얘기하면 형제들, 할아, 이게 자기 아빠네 형제들이 좀 일찍 돌아가셔서 알잖아.
맞아. 음,
그러면은 알고 오시는 분들도 오히려 더 많아요. 그래서 제가 그래요. 어, 그러면은 이렇게 제가 총각이 왔을 때는요, 본인한테 맞는 요런 요런 띠의 여자를 한번 되도록이면 소개 좀 시켜달라고 해서 한번 만나보자.
음, 음, 음,
그러면은 좋을 것 같다. 만약에 진짜 그게 맞아서 결혼을 하면 요때에 맞춰서 이제 우선 결혼부터 해라.
음,
결혼하면은 그러고 나서부터 이렇게 맞춰서 또 아이를 한번 낳아볼까? 그러면은 분명히 요거를 끊을 수도 있다.
음, 음,
어, 근데 저는 느낌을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또 얘기도 해줘요.
음,
그러면은 그 사람한테는 뭐예요? 희망이잖아요.
음,
그죠? 자기 아빠 만약에 사십, 오십에 돌아가셨어.
음, 음,
근데 자기가 삼십이야. 자기 얼마 한 십 년도 안 남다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
음,
근데 제가 아닙니다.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봅시다. 노력하면 제가 있잖아요. 바뀔 수 있는 거라고 그렇게 하고 얘기해 주는 경우도 있고.
음,
근데 저는 단명사주가 왔다 해서 사자가 보이고 막 검은 구름 막 이렇게 보인 적은 없었어요.
음,
어, 몰라. 나는 그런 건 안 보여요.
음.
<laughs> 보이진 않았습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